이제 제가 꿀팁이라고 말씀드렸던 거 있죠. 그 부분을 설명을 드릴게요. 앞으로 보시면 배포를 여기 소득공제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과 여기 세액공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 부분에 말씀드리려고 할 거예요. 소득공제와 세액공제의 차이는 무엇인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 급여소득이나 다른 종합소득 금액이 4천만 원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여기에서 이제 아무것도 공제 안 했을 경우에 예를 들어 가정해서 20% 세율이다 했을 때 이 과세 소득공제도 없이 과세 표준에서 20% 세율을 적용했을 때 산출세액이 800만 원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제가 기납부를 700만 원을 했을 경우 내가 최종적으로 납부해야 될 세금은 100만 원이 되는 거죠. 그런데 소득공제가 1,000만 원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지금 나온 소득금액에서 1,000만 원의 소득공제를 제하고 과세 표준이 3천만 원이 됩니다. 3천만 원에 20% 세율을 적용하며 산출세액은 600만 원이 되겠죠. 여기에서 기납부한 700만 원을 차감하게 되면은 환급세액인 100만 원이 산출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연말정산이라고 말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월급에서 원천징수를 하죠. 갓근세를 떼게 됩니다. 그 갓근세 뗀 게 내가 세금을 계산해서 나온 결정세액보다 많을 경우에는 환급이 되는 것이고, 내가 계산했던 결정세액이 기납부한 내가 월급에서 따박따박 뗐던 그 원천세가 적을 경우에는 납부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세액공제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액공제 소득공제를 1,000만 원을 동일하게 받았다고 가정했을 때 세율을 20%, 똑같은 20% 구간이라고 했을 때 산출세액이 똑같이 600만 원이 나옵니다. 이때 공제를 받았을 때와 세액공제를 받지 않았을 때의 차이인데요. 기납부세액이 550만 원이라면 지금 납부해야 될 세액은 50만 원이 산출이 됩니다. 하지만 세액공제 100만 원을 받게 될 경우에는 50만 원의 환급세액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소득공제는 세율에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세액공제 같은 경우에는 세율에 영향을 미치지가 않아요. 소득공제는 세금의 절감 효과는 각자의 적용 세율에 따라 달라집니다. 세율이 높을수록 유리한데요. 예를 들면 신용카드 소득공제가 300만 원 동일하다고 했을 때 20% 세율 구간인 분은 60만 원을 소득공제 받지만 예를 들어 30%의 세율 구간이다 하면은 90만 원의 소득공제를 받으신 거예요. 하지만 이 세액공제 같은 경우에는 이 세율의 영향이 없다는 얘기를 하는데요. 이거는 뭐냐면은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적용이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험료 세액공제가 12%인 거예요. 그러면은 100만 원을 냈다고 하면은 모든 사람이 20%의 세율이든 30%의 세율을 받든 모든 사람이 똑같이 12%밖에 세액공제를 못 받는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세율에 따라 유불리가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10% 받는 사람이나 30% 받는 사람이나 이 세액공제는 똑같이 예를 들어 100만 원을 납부했다면 12%니까 12만 원 동일하게 받는다는 거예요. 보시면은 이렇게 세율 구간이 있는데요. 6%부터 45%까지 세율 구간이 있어요. 여기에서 이 소득공제가 유리한 분들은 고세율로 가시는 분들이 유리해요. 그리고 세액공제가 유리하신 분들은 저세율로 가시는 분들이 유리해요. 왜냐? 여기 보시면 이 앞서 설명해 드린 내용에서 보시면 100만 원의 소득공제와 100만 원의 이제 15%, 세액공제 같은 경우에는 거의 15%가 많아요. 그래서 15%를 이제 예시로 든 거고요. 15%의 세액공제를 받았을 때를 차이점을 한번 들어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왜 고소득자들이 소득공제가 유리하고 왜 저세율자들이 세액공제가 유리한지를 이 표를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소득공제에서 이제 100만 원의 소득공제를 받게 되면은 과세표준이 3,900만 원이에요. 똑같이 10%라고 가정했을 때 산출세액이 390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세액공제만 받을 경우에요. 소득공제를 받지 않았으니까 과세표준은 동일하게 4천만 원일 거예요. 4천만 원이죠. 이제 받지 않았으니까 여긴 3,900이었지만 10%의 세율을 적용했을 땐 산출세액이 400만 원이 나옵니다.
이때 100만 원에 대한 15% 세액공제를 받는다고 그랬죠? 그러면 세액공제 15만 원을 받으면 표에서 보시면 385만 원이죠. 자, 이 표에서 어떤가요? 소득공제를 100만 원 받는 사람과 세액공제 15만 원, 15%를 받는 사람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유리한가요? 채팅창에 한번 남겨주시겠어요? 그렇죠. 지금 10% 구간일 때는 세액공제가 5만 원이 더 유리하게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2번 표를 한번 보시겠어요? 이번에는 세율 구간이 변동이 됐어요. 20% 세율 구간이에요. 하지만 앞에서 봤던 그 100만 원의 소득공제와 100만 원의 15% 세율 공제는 동일하게 적용이 될 거예요. 소득공제 100만 원을 받을 거예요. 소득 금액 4천만 원에 소득공제 100만 원을 받으면 과세표준은 3,900이 나와요. 여기에 20% 세율을 곱하면 780만 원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 결정세액은 780만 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세액공제를 보실까요? 4천만 원의 소득금액이 있습니다. 소득공제는 받지 않고요. 이 과세표준에서 20% 세율을 곱했을 때 800만 원의 산출세액이 발생합니다. 여기에 앞에 말씀드린 100만 원의 15% 세액공제를 받게 되면 785만 원이 되죠. 자, 지금은 어디가 더 유리해졌나요? 채팅창에 한번 남겨주시겠어요? 그렇죠. 자, 여기에서 제시했던 조건이 동일했습니다. 100만 원의 소득공제와 100만 원의 15%의 세액공제는 동일했어요. 하지만 이 두 표에서 어떤 차이가 있었나요? 보시면 세율이 맞아요. 세율이 20%일 때와 세율이 10%일 때 차이가 났었어요. 이 얘기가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 세율 구간에 있는 거예요. 세율 구간에 보시면 지금 그 20%라고 예시를 들었던 그거보다 낮은 세율 같은 경우에는 세액공제가 훨씬 더 유리합니다. 하지만 내가 받는 그 세율이 20%, 예를 들어서 20%가 더 높아졌다, 세율이. 내 세율이 그 20%보다 높아졌다. 이럴 경우에는 소득공제가 더 유리하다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나요? 이해되시면 5번 채팅창에 남겨주시겠어요? 혹시 이 소득공제와 세액공제에 대한 차이점을 뭐 들어보셨거나 알고 계셨나요? 알고 계셨다 그러면은 6, 그죠? 이 부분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 번 더 말씀드리겠지만은 내가 세금을 계산했을 때 나오는 세율이 있으실 거예요. 이 세율이 지금 나온 이 표에 봤을 때 이 낮은 내 세율보다 낮은 구간에 들어가면은 세액공제를 받는 게 더 유리하시고 내가 그것보다 구간이 이럴 경우에는 소득공제가 더 유리하신 거예요. 왜냐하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 소득공제는 세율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소득공제를 많이 받아서 세율을 줄여야 된다는 거죠. 세액공제 같은 경우에는 이 과표를 떨어뜨리지 못해요. 세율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 30%든 16%짜리든 모두 동일하게 간다는 거예요. 세액공제 같은 경우에. 아, 그렇죠. 그래서 기준을 잡으시면 돼요. 내가 나온 이 세율이, 내가 나온 세율의 구간이 그 지금 나온 종합소득세 세율표 있죠. 여기. 이 세율 구간, 이 10%, 그 공제 같은 경우에는 10%가 최대 이제 공제 세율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10%를 넘게 보면은 나는 소득공제를 많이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부양가족이 많아야 되거나 이런 소득공제 내용이 많아야 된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 자, 소득공제의 내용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연말정산을 하셨기 때문에 기본적인 건 좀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로소득공제, 그리고 인적공제. 인적공제 들어보셨죠? 들어보셨다? 채팅창에 3번 남겨주세요. 네. 그래서 이제 자녀가 많거나 뭐 부양하는 뭐 존속이 많거나 이렇게 가족이 많을 경우 배우자, 부양가족, 뭐 추가로 뭐 경로우대, 장애인, 뭐 부녀자, 한부모 등이 많을 경우에는 소득공제 금액이 늘어나요. 또한 뭐 연금보험료, 국민연금, 공적연금, 또 특별소득공제 같은 건강보험료나 아니면 뭐 임차차입금, 장기주택 저당 차입금 등. 또 기타에는 소상공인 공제 부금이나 주택마련 저축, 신용카드 등 가장 많이 근로자들이 쓰는 부분이 이 신용카드 세액공제겠죠? 이런 부분을 많이 채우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예를 들어 제가 뭐 24% 구간이다. 그럴 경우에는 이게 24% 구간 같은 경우에는 4,600에서 8,800 구간 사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24%가 4,600에서 8,800 사이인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제 이 과세 표준이 한 뭐 4,600에서 한 뭐 100만 원 왔다 갔다 하게 차이가 난다 이러면은 뭐 부양가족 한 명만 더 넣어도 150만 원이니까 15% 구간으로 내려간단 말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는 누진공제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구간이 늘어날 때마다 이게 늘어나는 비율이 늘어나요. 그래서 이렇게 간극이 간단간단하게 이 15와 24로 올라간다 이럴 경우에는 이 소득공제 부분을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세율 구간을 줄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공제 같은 경우에는 중소기업 취업 소득세 감면이나 근로소득 세액공제, 자녀세액공제, 연금계좌 세액공제, 특별세액공제에는 이제 보장성 보험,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 등이 있죠. 그리고 주택, 자금, 차입금 이자 세액공제나 월세액 세액공제 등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